그런 길을 걸어. 어떤 미래를 세종이 보여줄 것인가에 대해서는 뚜렷한 비전이 없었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첫 번째로 세종이 대한민국의 미래다라고 생각하고요. 두 번째로는 세종이 한글 문화의 미래다. 세종은 앞으로 정원도시의 미래가 될 것입니다. 녹지 비율 오십이 퍼센트 전국에서 가장 높습니다. 이것을 우리 전 국민, 나아가서는 외국인까지도 실감을 할 수 있는 정원도시의 미래가 세종시에서 보여질 것입니다.
돌아보셨고 이제는 기존 힐이랑 더 생생한 자세한 말씀.
마니아라고 말씀하시는 거는 잘못된 정보예요. 까지 꼭 섞여가지고 다 연동하는데.
갈등이 많다는 건 그만큼 역동적인 사회라는.
네, 감사합니다. 저희.